플렉스가 요거는
그 사진에 보니까 아주 기가 막히게 빠지던데.
예, 요거는 이태리에서 수입한 건데 어,
아, 이태리제구나.
한 번에 사, 오 레벨 정도 up 시켜주고요.
어, 그니까.
예.
한 두 번 정도면 거의 노란 머리 뺀다는 거잖아요.
예, 예.
요즘 그 보채 아시죠?
예.
나 그 보채 나 그거 한번 썼는데 손님 머리 다 끊어져 버렸어요.
음, 근데
그거 진짜 독하더라고요. 엄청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얘기하는 거는 하나도 머리 하나도 안 상한다고 막 그러는데 아니더라고요. 나 그거 백 퍼센트 믿고 했는데 머리 다 끊어져 버렸어요.
아유.
그 단골 손님이라 남자
치약 프로 나오는 거 말하는
한번 이거 그러면 얘기 좀 해줘 보세요.
손님이라서 보채
어떻게 하,
예.
어 하얗게 머리 하얗게
어떻게 하는 건지.
그러니까 가격은
만들더라고요.
예.
근데 그거를 약으로 어디서?
비쌀수록 잘 빠지고 손상이 적고 뭐 손상이 아예
예.
보채가 따로 있는데?
안 된다고 하는 것은 거짓말이고요.
종이만.
아예 거짓말이고 저희 밴드에 보시면 그 두 주 전인가 제가 그 노랑머리로 해서 저기 한 게 있거든요.
예. 예. 예.
근데 그게 전에 한번 브릿지하고 그 세미나 하면서 한번 브릿지를 했었습니다. 그게 그게 저희 밴드에 보면 제가 노란 머리로 된 게 있는데 그게 요걸로 했거든요. 근데 이걸로 하면서 그
네. 샴푸를 그걸 쓰고.
저기 파이버플렉스 넘버원 부스터라고 그거를 넣어가지고 탈색을 하고 염색, 그것도 넣어서 염색을 한 거거든요.
예.
근데 요, 요 머리가 제가 브릿지를 두 번 하고 스타일리스 구 에이비로 염색을 한 건데,
어, 엄청 건강하네요.
아니요, 되게 부드러워 보여.
완전 건강한데요? 탈색 머리 안 같아요.
네, 예, 요거에 왜 그렇게 됐는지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이제 이게 울트라 저희가 제품을 팔아보니까 예, 좋아도 비싼 것은 또 좋은 걸 쓰시는 분들이 또 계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예,
음.
울트라는 얼마예요?
울트라는 삼만 원이요.
이태리라서.
예. 근데 이게 그 이태리에서 수입한 건데 아무래도 이게 그 화장품 이쪽이 어떻게 보면 화학?
예.
화학 쪽이거든요.
네, 화학이죠.
화학 쪽인데 이게 기초 화학이나 이런 것들이 발달된 나라가 이런 화장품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잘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럼 울트라 블리치 삼만 원이면 본드 블랙스는 얼마예요?
근데 그러니까 울, 울트라 블리치 이게 삼만 원이에요.
예?
이게 삼만 원.
울트라 블리치가 본드
예.
이게 그 소리예요?
플렉스잖아요.
그럼 세 가지라는 건 뭐가 세 가지가 있다는
예, 예.
그 위에 그 슈보하고
거예요?
슈보,
아, 슈보 실키
아키타고.
예, 예,
파워하고 아키타 S클래스 이렇게?
이름을 너무 깊게
예,
음.
붙이셨어요.
예,
그러게 난 지금 두 가지인가 하고.
제일 싼 건 얼마예요?
예?
제일 싼 거.
제일 싼 거 팔천 원이요.
이거 슈보 실키 파워 이거?
예, 예.
이게 팔천 원이고 아키타 이건요?
이거 만 오천 원입니다.
만 오천 원이고 따따블로 올라가는구나.
예, 예.
그리고 뭐 저희는 프리미엄 oxidant 이게 육 퍼센트짜리만 있고요. 사이오스 글로우 oxidant 이거는 그 사이오스 염색약 할 때 쓰시면 되는데, 음, 쓰시면 되고, 그리고 저희가 또 아키타 파워 피피티라고 이것은 액상 피피티거든요. 저희가 일본에서 직수입 했었는데 그 액상 콜라겐하고 액상 케라틴하고 다른 아미노산 믹스해가지고 했는데 그 일본에서 생산할 수가 없어가지고 저희가 국내에서 그 처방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고요.
아,
이것은 원액 함량이 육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아,
이것은. 근데 여기에 분사가 가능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분무가, 예, 분마가, 분무가 가능한데 분무하려면 이게 피피티가 그 육십 퍼센트 정도 이상 되면은 분무가 안 되거든요.
분사. 예, 예,
끈적끈적해서. 저희가 그 피피티 개발을 하면서 한번 그 물을 정말 하나도 넣지 않은 그 액상 케라틴, 액상 실크, 그, 그러니까 원료 자체만 넣어가지고 피피티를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예. 밴드에 보면 있었는데 옛날 한 삼 년 전인가? 근데 그 유리 테이블에다가 어떻게 이렇게 딸다가 그 유리 테이블에다가 그 내용물을 좀 흘렸거든요.
네.
그랬더니 그게 건조가 되면서 이게 뭐랄까 그 예, 굳어, 굳, 굳었다고 할 정도로 이게 저기가 되, 되더라고요.
굳어버렸어요. 네,
이게, 이게 피피, 액상 피피티 같은 경우는 이게 농도가 진할수록 손으로 만져보시면 그 미끌거리는 게 더 높거든요.
네, 네. 나는 그거 주신 거 있어가지고 그 피피티 액상 피피티를 이제 밑에 녹은 머리 이런 데다가 먼저 그걸 그냥 액면 갖다가 이렇게 해봤더니 흡수율이 나는 오히려 좋던데 이렇게 발랐는지 안 발랐는지 활동 어, 그런 느낌을 못 가질 정도로 그냥 쭉쭉 그냥 다 먹어지고 없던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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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거 도대체 얼마를 발라야 돼 하면서도 그걸 어떻게 해서 사용을 하는 거예요?
예, 예. 그, 그러니까 피피티 같은 경우는 그 매직, 아, 매직이 아니라 그러니까 복구나 결정리 같은 거 하실 때는 그냥 원액 그대로 하시고요.
예.
펌이나 염색 같은 거 하실 때는 그 물하고 일 대일로 희석을 해서, 희석을 해서 뿌려주고 그 다음에 말리고 시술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 이게 말리고.
예.
이게 그 오만 오천 원이었나? 그거 맞죠?
예, 옛날에 오만 오천 원, 지금은 오만 원.
예.
이거 싸졌어요.
국내 생산하면서 가격을 좀 내렸습니다. 그리고 아키타 엘피피 트리트먼트 천 밀리리터짜리 이것은 그 일본에서 가져오는 건데요. 요거는 써보신 분들 말씀은 좋은데 좀 모발에 힘이 있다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밑에 아키타 키레이 샴푸 오백십 밀리리터짜리는 일본에서 되게 좀 유행하는 샴푸 스타일이거든요.
음.
이것은 그 no 실리콘, no 인산염, no 색소, no 실리콘 이렇게 그런 건데 그 집에서 이렇게 막 쓸 수 있는 데일리 샴푸 그런 샴푸입니다.
네.
근데 저희가 처음에 이거 팔 때 미용실에서도 많이 했는데 그 미용실 원장님들이 이렇게 장갑 안 끼고 이렇게 샴푸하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손에 중화독 있고 습진 이런 분들이 많잖아요.
음.
근데 이걸로 샴푸를 하니까 주부 습진이 사라졌다고 그 대전에 그 친구 미용사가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해 주더라고요.
근데 얘가 단점이 세정력은 약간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그리고 또 단점이 우리가 샴푸를 보통 쓰면 막 이 년, 삼 년 돼도 향이 변하거나 상하지가 않잖아요.
예,
얘는 확실히 방부제가 안 들어가서 그러나 상하더라고요, 샴푸가.
예.
샴푸가?
아, 향이, 사- 아, 냄새가 변한다고요?
예, 약간, 예, 냄새도 변하고 약간 쩐, 쩐.
음,
음,
그래서 방부제가 안 들어가서 그런 게 따고는 바로 써야 돼요.
음, 예. 저희는 개봉을 하면은 저희 집에서는
확실히 방부제가 안 들어서 그 단점이 이게 또 단점이더라고요. 냄새가 좀
음.
예, 음,
이상해지더라고요.
자기는 제품 많이 썼네요, 그러게.
예?
아주 저,
나는 모르겠는데 어, 어째 썼는지도 모르겠는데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쓰긴 썼네요.
음,
음, 예.
디어스 저 영업사원 같아. 어떻게 저렇게 다, 다 써봤어.
음. 그리고 파이버플렉스 넘버원 부스터는 어디 갔냐?
우리 많이 먹어보니까. 이거 여기는 딱 이거 이렇게 정해주지 않으면 너무 많으면 복잡해서 뭐가 뭔지 모르겠다.
요건데요.
이렇게 이게 문제가.
요거 같은 경우는 그 얼마 전에 어디더라?
얘가 뭐예요?
아, 그리에이트에서 올, 올라플렉스라고 이게 수입해서 막 팔다가 작년에 그 철수를 했거든요.
어, 왜 철수했어요?
예.
그거 막 엄청나게 파는 것 같던데 왜 철수한 거예요?
예? 어, 국내에서 잘 안 팔려가지고.
음.
아, 엄청 비싼, 뭐 엄청 비싸더라고요.
예. 엄청 비싼데 요거 같은 경우는 그 음, 독일 슈바츠코프에서 만든 거거든요.
어디서 아니지, 옛날에
그게 뭐라고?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쉽게 말씀드리면 탈색이나 염색할 때
부스터 부스터라고 사라져. 어디서 어디서
예.
그 모발 손상을 구십사 퍼센트 줄여주는 제품이에요.
완전 끝내주네,
아.
그러니까 거의 손상되지 않게 하는 건데요.
그러면? 아, 이게요?
그, 예, 저희 그, 예, 저희 밴드에 보면 지난주 목요일인가 그 동영상 제가 열한 개인가 올린 거 있거든요.
탈색 염색? 예.
근데 그 교육을 하다가 그, 그 어떤 원장님이 그 뿌리 쪽 탈색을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뿌리 쪽 탈색을 하다가 머리를 보니까 완전히 옥수수 수염머리인 원장님 한 분 있거든요.
음.
근데 이, 이런 분들한테는 한번 이 시술을 한번 해보면 효과가 어떤지 바로 이 볼 것 같아가지고 저도 넘버원 부스터를 물을 세 배를 넣어가지고 희석을 해서 예, 세 배를 희석해가지고 모발에 뿌려주고 그 브리치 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 헹구고 number two sealer하고 이렇게 했는데 모발이 그때 원장님들 표현으로는 심폐소생술을 했다.
세 배? 일 대 삼.
할 정도로 이렇게 머릿결이 좋아진 게 있거든요.
음.
그 저 일주일 전에 밴드 동영상 보시면 그 저기 십일월, 시월 이십사일인가? 아, 시월 이십사일 날 올린 그 동영상 보시면은 그분 있, 있거든요.
음.
그런데 머릿결이 정말 옥수수 수염 같은 모발이 정말 건강하게 이렇게 변했, 변했고요. 그리고 제 머리도 이게 탈색하고 탈색 두 번째 탈색할 때 적어 넣어서 노랗게 탈색을 하고 또 구 에이비로 염색을 할 때 적어 넣고 했는데 저도 가끔가다 염색이나 탈색을 하는데 탈색하면서 아, 모발 손상이 전혀 없구나. 제가, 제가 이 샴푸를 할 때 그렇게 느꼈거든요. 그런데 독일에서, 독일 슈바츠코프에서 테스트를 하는데 그, 그 구십사 퍼센트 정도 줄여주고 또 탈색을 이걸 넣고 하면은 다섯 번, 여섯 번을 해도 이게 손상이 안 된다.
음.
그런, 음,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밴드에 보시면은 제가 지난주엔가도 그거 동영상, 그 독일 슈바츠코프에서 그 실험한 동영상도 제가 올리고 했거든요. 근데 이게 일본 같-, 일본 같은 경우는 재작년에 출시돼 가지고 그 매출을 많이 일으킨 그런 제품입니다.
그럼 얘는 주 저기 성분이 뭐예요? 영양이에요? 아니면 뭐 알칼리제를 더 하는 거예요?
그 이게, 음, 모발에 그 네 가지 본드 그 저기가 있잖아요.
예, 결합이요.
접착이 있는데 그것을 결합시켜 주는 겁니다. 완전히.
그래서 염색약이나 이런 데다 섞어서 쓰는 거예요?
예, 염색약에다가는 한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염색이나 탈색할 때, 예, 일제하고 이제 섞은 거에 오 퍼센트 정도.
비율의 오 퍼센트? 어, 그럼 많이 들어가네. 그럼 쟤는 얼만데요, 쟤는?
저게 백 그램짜리가 이만 오천 원, 오백 그램짜리는 십만 원.
이게 몇 그램짜리?
그, 그게 백 그램짜리입니다.
그러면 고가를 받아야 되겠네요. 저거 써주면.
예, 탈색이나 염색 많이 하시는 미용실에서는 꼭 필요하세요.
그게 백 밀리리터, 백 밀리리터.
이게 몇 밀리짜리예요?
백 밀리리터.
그게 백 밀리리터입니다.
그럼 이게 얼마야? 이만 오천 원이야?
이, 예, 이만 오천 원.
몇 번 못 쓰겠네.
그리고 넘버 투 실러 같은 경우는 그, 음, 샴푸대에서 이렇게 바르고 한 오 분 정도 방치하고 있다 이렇게 헹궈주는 그 제품이고요.
얘는 무슨 작용이에요?
아, 이거 같은 겁니다, 이게.
아, 점점 복잡해지려고 그러네.
저기에, 저기에 보시면은 제가 그, 여기에 보시면은 저기가 있거든요. 그 한 장짜리 음,
응?
한 장짜리.
있더라고.
가격이
아니요?
이거?
응.
이거 가스터블.
얘는 아예 여기 상표를 붙였네요.
응.
직수입이 아니고 원료만 수입하신 거예요.
이거요?
예.
아, 원료는 거의 다 저기
아, 이거 아니고, 이거, 이거 아니네. 본드 부스터네. 아, 이거구나.
예.
아, 얘는 지금 수입한 거.
간장 수입한
아, 수입한 거네.
없는데? 뭐, 뭐, 여기, 여기, 여기,
슈바츠코프는
얘는 완전 수입이네요.
여기. 이거?
예, 수입품이요.
아, 이거.
그러면 지금 저기 한국엔, 한국 아니고 지금 전 세계 염색약 중에서 슈바츠코프가 뭐 웰라나 로레알보다 더 좋은 거예요?
예. 어, 더 좋다고 하기는 어렵고요.
음,
음, 로레알 같은 경우는 세계 최대 화장품 기업이고, 슈바츠코프 같은 경우는 세계 최초로 치오 펌제를 만든 회사, 염색약을
네. 염색약. 아,
음,
만든 회사. 근데 그 슈바츠코프 같은 경우는 그 헨켈이라고 독일 기업, 그 생활용품 기업이 있거든요.
네.
그 기업의 그 하나의 자회사 사업부 그런 제품.
음,
네, 아, 그러니까 넘 파이브플렉스 본드 부스터 이거는 그 모발 손상을 구십사 퍼센트 정도 줄여준다.
음,
그리고 파이브플렉스 넘버 본드 sealer 같은 경우는 그 샴푸대에서 하는 그 손상을 예방해주는 그런 제품이고요. 파이브플렉스 샴푸나 본드 maintainer, 뭐 본드 세럼 같은 경우 이런 것은 그 이게 디카르복실산 이게 주성분인데 이게 들어간 극손상 모용 샴푸, 그다음에 뭐 엘피피 이런데 음, 안산에 계신 어떤 원장님이 본드 maintainer 이거를 써가지고 시술할 때 전처리로 이렇게 쓰셨어요. 그래가지고 제품이 너무 좋아서 이 파이브플렉스 넘버원 부스터를 주문해서 쓰셨는데 퍼머가 전혀 안 나왔다고. 그래, 그래서 <laughs> 어제 얼마나 쓰셨어요?
음.
물어봤더니 너무 많이 쓰셨더라고요. 이게 넘버원 부스터 같은 경우 샴푸할 때 그 오, 그 일 대 오나 십 대 일 정도로 희석을 해서 쓰셔야 이게 퍼머가 나오거든요.
네. 음.
그리고, 음, 본드 세럼 같은 경우는 최근에 수입된 아주 따끈따끈한 제품인데 역시 이것도 저기가 있는,
맞아. 생리적으로 그나저나
음.
이거는 헹구지 않는 트리트먼트거든요. 말하자면 헹구지 않는 트리트먼트인데,
얘도 수입이라서 비싸겠네요.
염색약은 어때요?
예.
응?
안 써봤어요.
뭐?
염색약은 어때요?
안 써봤어, 염색약은. 주로 그냥 파마약하고 영양제하고 내가 지금 써보는 거는
얘, 얘는 아마존에랑 막 나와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어떤 거 쓰는 거야?
요즘 사람들 다 인터넷으로 구입해갖고 젊은 사람은 막 아마 전 세계로 구입해서 아마존 막 구입해서 잘 쓰더라고요.
근데 요번에 어제, 어제 시켰어. 그 영양 빨간 거 있어. 빨간 거 그거 써봤어. 샘플을 그거 지워가지고 두 가지 유형에다 썼는데 머리가 손상모로
좋아.
근데 저희 여직원도 그 알리, 알리
이렇게 파마가 나는 처지고 롤이 안 살고
알리익스프레스, 예.
익스프레스라고 그걸 쓰는데 그 알리 익스프레스 같은 경우는 주문하고 두 달 있다 오고 세 달 있다 오고 하니까 성격 급하다.
그랬는데 머리 동그라면서 아주 손상을 붙어갖고 막 그랬잖아. 뭐가? 야? 이만 삼천 원. 아, 이천삼백 원.
이런 거 모르죠. 예.
음.
나도 이것을
가격 괜찮으면서
아이고, 조금만
아이고.
아주 잘 염색머리 해도
발라보세요. 이게
이거는 뭐
나고 힘 없는 머리라서
이것도 아깝네.
세럼인데, 세럼인데 향도 좋고 머리에 이게 발라보시면, 아이고.
늘 하면은 머리가 처져. 예, 이렇게 내려앉으면 머리가
어, 향기 좋다.
근데 유지 기간이 괜찮을까?
글쎄 모르겠지. 나도 엊그저께 했거든. 뭐에
향이 너무 좋네.
어,
응?
와, 이 향이 되게 좋네.
본드 세럼이라고요.
아, 세럼.
딱 비싸게 생겼어요.
예.
아이고, 머리 그냥.
피부지 않는
그래서 발라보시면
영양제
완전 좋다.
머리도 좋고.
오,
머리 안 찐다.
이거 향수 안 하고 가도
그게 가실수록
아, 근데 너무 많으면 복잡해.
그게 왜 이렇게 많아?
간단해야 되는데. <laughs> 여기도 이거 본드 제품도 너무 지금
예.
딱 필요한 것만 그냥.
이걸 다 갖추다. 응, 응.
그리고 요것은 그 보, 보색 샴푸인데요.
키레 저 키레 샴푸.
보세, 예.
예, 그, 그거 얼마예요?
슈가 샴푸인데, 어, 보색 샴푸 구천 원, 삼백 밀리리터짜리.
아, 어.
그러니까 노란 게 하얗게 되듯이,
아니요.
예.
아니, 그 노란 연결,
아니 아니 아니.
노란색을
노란기를 죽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죽이는 게.
예.
노란색을 죽여서 흰머리가 되는 쪽으로
약간 보라.
예.
가는 거, 회색 쪽이나?
예, 그 애쉬나 그레이 염색을 하실
어, 저, 저거
네, 예,
때 브릿지를 해도 이게 모발에 노란기가 있으면
있어야 돼.
예,
이게 회색이 안 나오잖아요.
예, 예.
네,
이 회색을 잡는 겁니다.
예.
우리가 막 샴푸에다가 저 보라색 매니큐어를 해가지고 막 흔들어가지고
예.
어, 어, 어. 그렇게 해서 줬어, 나도.
썼잖아. 근데 이렇게 다 나오면은 편하지.
근데 요거는 향도, 향도 뭐 맡아보시면 향도 좋고 이게 두피나 손에 묻어도 그 이게 남지가 않거든요.
예.
잘 지워지고.
음,
매니큐어를 막
샴푸 아닌 것 같아. 첨부라 그러지, 첨부라.
한 거라. 그 우리 그 매니큐어를 샴푸에다 해가지고 막 보색 샴푸
우리, 우리
음.
했어.
음.
그리고 다음 달에
노란색을 죽이는 거야, 그러면.
음.
예.
색깔을 빼는 거야.
뭐 보지 말고 또 난리 난 게.
그래서 이, 이름이 굿바이 옐로우거든요.
아,
노란색 안녕 그런 뜻이죠.
굿바이.
다음 달에 출시 예정인 제품이 저희가 예.
아, 아직 없는 거예요?
어떤 거요?
아, 이게?
이거
보색 샴푸요?
이건 나와 있지.
아, 지금
이거는 나와 있고.
이건 나와 있고.
나와 있고. 예.
아, 근데 이제 뭐가 다음 달에?
그리고 다음 달에 출시 예정인 게 이름을 저희가 처음같이 헤어 디톡스 이런 제품
얘가.
아,
만들었는데 그 집에 요즘에 그 헤나 염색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허브 염색하는 분들도 있고
실크.
예,
또 금속성 염모제 하는 분들도 있고 많이 그러잖아요.
예,
근데 이런 분들 그동안은 치오를 좀 희석을 해가지고 뭘 그 전처리로 미리 바르고 헹구고 그래서 펌 이렇게 하고
예, 맞아, 맞아.
예, 예.
하셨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 번거롭고 모발 손상도 되고, 근데 요거는 그 알칼리 트리트먼트처럼 그 퍼머하기 전에 이거 저기 모발에 먼저 발라놓고 젖은 상태에서 발라놓고 한 오 분 정도 있다가 헹구고 퍼머를 하시면 그 모발에 있는 이물질 같은 것을 깨끗이 빼주고 또 파마를 하면은 뭐 윤기나 부드러움도 더 주고 그런
네, 네.
그럼 얘는 P, 피에이치가 어떻게 돼요?
제품입니다.
알칼리예요? 알칼리 샴푸예요?
예, 알칼리 쪽입니다.
아, 우리 시중에 파는 저기 그 샴푸는 거의 다 알칼리가 없잖아요. 알칼리 샴푸가. 얘는 이제 알칼리.
샴푸는 거의 다 알칼리 샴푸죠.
거의 알칼리지. 그치.
어.
뭐 산성 샴푸는 뭐 산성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거의 알칼리지. 우리 쓰는 거.
근데 샴푸들 그거 pH 해보면 알칼리가 하나도 안 되더라고. 다 산성으로 보이더라고요.
그래요?
음.
다 그렇다 하더라고.
산성 샴푸 뭐
다 산성으로 보인다.
다 산성으로 보여요.
예,
알칼리가 어디 보여요? 나 알칼리 나 나 다 해봤어요.
그래서
<laughs> pH
아,
그래서 약을 섞어서 쓰잖아, 알칼리 샴푸지.
가지고. 응, 그 그러니까 그 치오를 섞어서 쓰자.
치오를 조금 섞어서.
그래서 치오를 섞는 거잖아요.
예,
근데 얘는 치오가 안 들어가고 다른 알칼리 제품 들어갔다는 얘기잖아요.
예, 예, 환원제는 안 들어갔어요.
어, 그럼 얘는 가격 이제 나오면 가격 얼마에 아시는 거예요?
그 용량은 용량은 삼백 밀리리터, 삼백십 밀리리터 정도 될 건데 아마 팔천 원 정도 현재 예상을.
예. 어, 그러면 조금 가만.
아마 이거는 출시하게 되면은 뭐 십만 원 이상 주, 주문하면 한 개 샘플로 드리든지 아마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음, 음.
원장님 여기 산성 펌제 써봤어?
여기 거? 응.
그럼 얘는 이물질 제거하는 거는 무슨 성분으로 이물질 제거하는 거예요?
좋아. 응. 어디?
그거는 저도 지금 공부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여기 세미나
아,
테스트만 했는데
언제?
산성 펌제
음.
교육 자료나 제품 설명
세미나 했잖아.
세미나?
자료는 출시할 때
언제?
우리 집에서 했어.
따로 말씀을 드릴게요.
어, 그럼 실, 그러니까 이제 그 실리콘 같은 걸 이제
자기네 집에서 산소펌제 언제
예,
다 이제 제거, 실리콘하고
세미나 했어?
안 왔나 정선이?
금속하고.
예,
근데 이제 그걸 제거하면 머리가 좀 더 뻣뻣해지죠.
난 안 했어. 안 갔어.
예.
어,
그런데
안 갔어, 자기.
예,
아, 이걸 바르고 파마 시술하면 음, 머릿결이 더
여기 거 산성펌제 좋아.
더
좋아집니다.
좋아.
예,
좋아지겠죠. 그 실리콘 같은 거 다 이제 긁어냈으니까.
애니 애니 애니
예,
이거. 응.
음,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이거 좋은데?
이런 거 열 개 하나씩
응?
음.
갖고
가격이 얼마인지 잊어버렸어. 지금 이거 산성펌제를 또 보고 또 어디지? 우리 그 꾸에롱 사장님네 거.
꾸에롱 맞아. 그건 꾸에롱.
아, 꾸에롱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꾸에롱 그거하고 성분이 거의 비슷해.
거의 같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환원제가 그래서 그거를 사놓은 게 있기 때문에 이거 썼는데 좋았는데 그게 있어서 처지니까 또 그거 쓴다고 그거로 활용하고 지금 그렇게 쓰고 있어.
저는 똑같다고 생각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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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러면
예,
음.
그,
제품이
근데 가격 대비 이게 제일 싸죠.
설,
싼 거지.
그쵸.
얘가 훨씬 나은 거지.
어, 냄새도 좀 덜하고.
꾸에롱은 되게
얘는
어, 냄새가
비싸 얘도.
냄새도 안
없어.
그거 이만
나.
어.
오천 원인가 그러잖아, 꾸에롱도.
음.
얘는 냄새가 없어.
그 얘는 맞아, 냄새도 안 나고.
근데 꾸에롱이 원액은 원액인 것 같아.
그러면 지금 여기가 제품이
예,
제품들이
스물다섯 가지나 되잖아요.
예,
그러면 여기 다 스물다섯 가지 제품 중에서 여기 뭐뭐는 다른 회사, 저기 원장님 잠깐만요.
저것도 그렇고 다 제품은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변형이 없는 그 원액인 것들이 많아 주로 이렇게 보면 판매하는 것들이.
그러니까 이제 다른 회사에
예.
근데 그러니까 냄새 잡고 뭐 잡고 막 이런 거를 못하는 그냥 원액 그 자체
비해서 나 이거는 진짜 최고라고 생각할 수 있는 제품은 얘기하실 수 있어요?
네, 다른 회사 제품들을 제가 몰라가지고.
향이 좋고 막 이런 거고 개가 없어.
고요.
예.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고 아까 뭐
그래도 이제 그 왜냐면 밴드에 원장님들이 많으시잖아요.
이런 데들은 막 자기네가 닦고 냄새 맡기다
그럼
예.
해서 막, 막 집어넣어서 막 만든 거고 후일롱은 그런 게 없더라고.
거기에서 나오는 반응 같은 걸 보면 아, 이 제품은 내가 진짜 이제 뭐 강매를 해도 욕 안 먹겠다 이럴 수 있는 제품 같은 거 어떤 어떤 제품.
그러니까 그냥 원, 원액이야 말하자면. 그 화는 이제 그걸로 쓰고 있어.
산성펌 같은 경우는 가성비가 좋다고 말씀을 하시고요.
산성. 어, 그거 쓰고 있어.
네, 이제 쓰고 있어요.
아까 뭐 무슨 다른 회사 제품 말씀하셨는데
네,
어, 어.
산성펌 중에 C로 시작한 어떤 회사 게 있거든요.
이제 그래야 될 머리 오면 그렇게 하고 또 조사님 아까 그 아키타 그 저거 있어.
근데 그게 이만 오천 원인가 그런데 그거 산성펌 그거 쓰시다가 저희 거 산성펌
그것도 또 발라서 할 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저도 지금 한 박스 사갖고 아직도
쓰시고 예,
슈보엘로 산성폼 대신에 이거 썼다고
있어요. 괜찮아요.
저희 거 하는 분들이 많고요.
이게 좋아요. 네,
그리고 이 아크림,
어, 똑같아.
네,
이것도 이것도 펌이 아니에요?
아크림, 아크림 좋고 또
네, 맞아요. 그것도 두 가지.
응?
음, 저거 coloring skin protector 이거는 꼭 미용실에서 써야 되는 제품이에요.
펌이지. 여기 지금 내가 잘 나온다는 펌.